안녕하세요. 좋은집 소개하는 남자 이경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날이 따뜻해지면서 테라스 빌라를 찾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파주 쪽에서 테라스 사이즈가 좋고 조경이 이쁜 집 위주로 딱 세 군데 현장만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현재 운정 신도시 생활권 쪽으로 야당동, 상지석동 쪽으로는 현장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는데요. 그 많은 현장을 일일이 다 보긴 힘드시기 때문에 테라스빌라 찾으신다면 오늘 소개하는 세 개의 영상만 보셔도 후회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개의 현장을 소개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풀 영상은 아니고요. 제가 간략하게 소개하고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 설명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보고 싶으면 상세 설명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파주 신축빌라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보유 중이기에 직접 집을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 전화 연락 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합니다. 첫 번째 현장은 야당 역세권에 위치한 폴라씨엘로 현장입니다. 열다섯 개 동 대단지 현장으로 야당동의 랜드마크와 같은 현장입니다. 마당과 테라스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와서 실제로 단독주택을 알아보다가도 이번 현장을 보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이번 현장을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요. 일 차 분양분이 잔여 세대로 돌입을 했기 때문에 이번 현장이 마음에 드신다면 직접 나와서 집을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깔끔하고 아늑함을 주는 느낌인데요. 만약에 뭐 테라스가 필요 없으시면 쓰리룸 구조, 포룸 구조 다양하게 있습니다. 테라스 세대는 복층에 마련되어 있고요. 보통 복층은 사 층에 마련되어 있는데 오늘 촬영 세대는 일 층, 이 층 복층이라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두 번째 현장은 운정 역세권에 위치한 빌라타운입니다. 빌라 단지들이 잘 정돈되어 있어서 깔끔한 모습이고요. 조경이 정말 이쁘게 나왔습니다. 이번 현장은 직접 보고 와 진짜 이쁘단 말이 절로 나왔는데요. 역세권 쪽으로 테라스빌라 알아보신다면 이번 현장 역시 적극 추천드리고요. 한 번 정도는 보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실내 구조는 방센 욕실 두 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층고가 일반 빌라보다 좀 더 높기에 직접 보시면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사이즈가 좋게 나왔기 때문에 뭐 식구수가 많으셔도 충분히 다 같이 생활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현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현장입니다. 야당동에서는 입지 조건이 가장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현장입니다. 최근 드라마 장소 협찬으로 더욱더 화제가 된 현장 중 한 곳입니다. 대형 테라스는 아니지만 아담하고 직접 보면 훨씬 더 정감 있는 곳이기에 이번 현장 역시 추천드리는 곳 중 한 곳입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입니다. 이번에 분양가를 인하해서 입주금이 적어도 입주할 수 있는 현장 중 한 곳이고요. 운정 신도시 쪽 신축빌라 현장은 다들 이쁘기 때문에 이번 현장이 아니어도 이쁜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테라스빌라 알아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사 계획이 있으시면 직접 한번 구경 나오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